파펫, 파펫, 파펫.
들어가.
오, 괜찮아.
오, one more time, one more time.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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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 더럽게 세네.
<laughs>
아, 자, 내가 먼저 칠게요.
오케이.
와! 와!
더블, 더블.
아유.
아, 소영이 넣으면 더블이다.
야, 넣으면 더블이야.
넣으면 더블이야?
넣으면 더블이야.
오케이.
넣으면 더블이야.
넣으면 더블이야.
자, 자, 자,
동타, 동타.
자, 더블 원해요?
자.
원하면 소리 질러!
예! 야, 지금 멘탈 나갔어. 멘탈 나갔어.
안 나갔어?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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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와! 좋다, 좋다. 와! 아이고.
아, 내가 이겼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야,
야, 이거 나쁘지 않다.
트리플!
나쁘지 않다.
너무 잘했어.
잘했어.
이거 나쁘지 않았다.
지렸다.
나쁘지 않았다.
아니야, 트리플은 나쁜 거야.
나쁘지 않았다. 나쁘지 않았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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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더블은 not bad인데 트리플은 나쁜 거야.
나쁘지 않았다.
와, 아, 좋았어.
와, 좋았다.
한타 차로 이겼어.
아, 이겼어.
근데 이긴 거야.
아, 이겼지, 이겼지.
완전 이긴 거야, 이거는.
아, 쫄깃쫄깃했다.
아, 이겼다.
와.
야, 나 는 줄 알았어.
네.
나도 들어간 줄 알았어.
나도.
잘했어, 잘했어.
아.
와.
아, 이겼어, 이겼어.
와, <laughs> 명훈이 형 좋겠다.
아, 소영이 이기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
한타 차로.
와.
난 이번에는 격차를 만들어 주겠다 생각했는데, 와.
격차 한타 차면 격타지.
와, 한타.
형, 왜 이렇게 흥분해서 말을 절어요?
나는 원래 목소리가 커.
<laughs> 제일 크네.
너네가 몰라서 그렇지.
제일 컸어.
아, 배 아파. 아까 B끝 한 번만 안 했으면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동타야.
이거 나 들어가는 줄
이길 수도 있었어.
야, B끝은 너만 하니?
알았어.
나 B끝 했지.
지금 많이 톤이 up됐어요.
야.
네.
나는 원래 톤이 up돼 있는 사람이야.
이 양반이 또 냉방 틀어놨어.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한타 못 쳤네.
아니, 트리플에서 얼마나 열받겠어. 그래서 틀어놨어.
냉부치. <laughs> 냉부치, 와.
트리플 했으니까.
이제 마음 편히 다시 캐디 일을 시작할 수 있겠군.
오, 좋았어.
아, 아예 소영이는
아,
고마워. 이 정도 진짜 선방이 아니라 잘 쳤어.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잘 쳤어.
아, 너무 잘 쳤어.
자, 이제 5번 홀입니다.
땀났다, 땀났어.